어머님, 우리 아이 진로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나요? 단순히 장래 희망 정도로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진로는 변화하는 입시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듀플렉스 백기원 원장입니다. 어머님들, 주위에 진로 검사하는 곳 많이 가보셨죠? 어떠셨나요? 답이 딱 나오지 않던가요? 경찰관을 추천한다, 공무원을 추천한다, 기술자를 추천한다, 이런 학과를 가라, 명확하게 답을 해주죠. 그런데 그게 아이에게 맞는 정확한 진로일까요? 해당 답에 의해서 아이는 어? 나는 그럼 저 직업을 가져야 되겠네? 라고 그 둘레에 스스로 갇혀버리게 되지 않을까요? 진로가 명확히 무엇인지 인지하지도 못한 상황에서 여러 개의 질문에 답을 했더니 이런 직업을 가져라, 저런 직업을 가져라 하는 게 저는 올바른 진로 선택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이해하고 탐색하고 결정하고 실행해가면서 방향을 잡아 나가야지만 올바른 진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년부터 고등학교 내신 평가 체계가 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바뀌고 고교 학점제가 전면 시행됨으로써 고등학생 아이들은 자신의 진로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하고 학점을 취득하면서 대입 준비를 해야 하기에 진로 연계 학습 설계의 중요성이 매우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변화하는 입시 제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단연코 진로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에듀플렉스에서는 자체 개발한 별도의 진로검사 및 진로 스텝북을 활용하여 아이들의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학습뿐만 아니라 자녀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상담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십 년간 쌓아온 에듀플렉스의 노하우로 아이들의 변화를 경험해 보세요. 학원이 아닙니다. 에듀플렉스입니다.